네, 반갑습니다. 네, 그 오 분 일자리 오늘은 어, 요양보호사 편입니다. 오늘 모신 분은 울산 동구 노인요양원에서 근무하고 계신 우리 배운태님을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실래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전국적으로 그렇고 울산 동구 노요양원 중에서 남자 요양보호사는 제 한 명입니다. 딱 한 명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 입사를 해서 아직까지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어. 네, 네.
어, 동구 노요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요양보호사 배운태입니다.
요양보호사라는 게 어떤 일자리인지 요 내용을 한번 좀 이 풀어보면 좋겠는데요. 자, 먼저 요양보호사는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인가요?
쉽게 말하면 나이 드신 분들의 그 어쨌든 노인성 질환을 갖고 계시거나 그 개인적인 사유로 인해서 일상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을 이렇게 그런 분들의 신체 활동이라든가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끔 지원하는 역할을 하는 게 요양보호사가 하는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일상생활이 어려운 분들. 네. 음. 음. 재가 서비스가 있고 시설 서비스가 있고 요렇게 이제 구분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네.
이 노인 장기 요양 보호 제도라는 게 이제 그렇게 구분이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각각 좀 간단하게 한번 어떤 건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재가 서비스라는 건 어떤 건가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제도적으로 이게 이천칠 년도에 법이 제정이 되고 이천팔 년도에 노인 장기 요양보호법이 그 시행이 돼요.
아, 이천칠 년도에. 네.
이천팔 년부터 시행이 되었던 거죠.
네, 이천팔 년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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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얼마 짧은 이제 역사인데, 그러면서 실질적으로는 총 재가가 시설보다도 훨씬 많아요.
네, 네, 네. 아, 재가가.
그, 예, 전체 한 사십만 명 중에서 거의 삼십팔만 명이 재가 쪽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이고, 나머지는 예, 예, 시설에서 근무를 하는 분들이에요.
네. 아. 아, 거의 대다수가 그렇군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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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재가 같은 경우는 재가 방문센터라고 있어요.
재가 방문 센터.
재가 방문센터가 있는데, 예, 그러니까 요양보호사가 그, 거기에 소, 소속이 되어서 각, 그 뭐지, 소속이 된 상태에서 각, 각자 노인 어르신들이 계시는 곳에 집에 가서 이제 요양보호사 일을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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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속되고. 음. 네, 네.
이제 그런 거고, 그게 이제 재가 요양보호사라고 그러고, 재가 시설 같은 경우는 사회복지시설이 이제 주된 거거든요.
아, 네, 네, 네. 그게 재가고. 네, 네, 네. 네, 네, 네. 시설은?
아직까지 노인 요양병원하고 요양원하고 구분 못하는 분들이 아, 많으세요.
네네. 아, 네, 맞아요. 네네.
요양병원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노인 요양병원은 의료법인, 의료법인이고 요양원은 사회복지예요.
네. 아, 병원. 네네네네. 사회복지시설.
예, 사회복지법인이고, 그리고 협, 예, 그 협동조합 이런 데서 이제 운영하는 이제 시설이거든요.
어. 아, 사회복지법인. 네. 음. 음.
그래서 시설이 있으면은 어르신들이 이제 입소를 하면은 거기에 속한 근무를 하고 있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게 이제 시설 요양이라고 볼 수.
네네네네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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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그러면 이게 그 재가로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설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근무 조건 같은 걸 혹시 비교하면 뭐 어떤 차이가 혹시 있어요?
일단은 제가 같은 경우는 각 가정에 이제 방문을 해야 하기 때문에 혼자서 가요.
네네네. 네. 아, 혼자서.
혼자서 가면은 이게 지금 오전에 세 시간 한 타임, 오후에 또 다른 집에 가서 또 한 타임, 세 시간 이렇게 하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 아, 아. 네네네. 네, 시간, 네네네네.
오전 세 시간, 오후 세 시간. 예, 그렇게 하는데, 근데 거기는 대부분 혼자서 근무를 해요.
음, 네네.
제가 가는, 예, 제가는 그렇고, 시설은 그 장기 요양보호법에 따라서 어르신 이 점 오 명당 요양보호사 한 명이 어, 어르신을 돌보게 돼 있거든요.
혼자서. 네네네네네. 음, 네네. 그쵸. 네네네네.
물론 이 숫자가, 이 숫자가, 예, 숫자가 허구성이 있거든요.
아, 이 점 오 명당 한 명이. 네네네.
그거는 나중에 또 말할 기회가 있으면 따로 말, 말을 하겠고요.
음. 네네네네네네.
음, 시설은 아무래도 좀 집단성이 있죠.
그쵸.
요양보호사가 같은 곳에 근무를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자기 어르신으로부터 주어지는 이런 저, 그 환경에서 주어지는 폭행이라든가 성적인 이제 그, 그 문제라든가 이게 어느 정도 대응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돼요.
네. 네네네네. 아, 네네네. 아, 좀 문제라든지. 네네네.
시설 같은 경우는 예, 같이 있으니까 특히나 노동조합이 있고 이런 데서는 더욱더 이제 그런 부분에 요양보호사를 보호할 수 있는 조직이 있으니까 대응을 할 수 있는 그 수단이 되- 있는 되는 거죠.
아, 네네. 요양보호사분들이 같이 여러 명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네네네. 그쵸. 노동조합도 있고 하면. 음, 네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재가는 요양 그 시설에 비해서 아직 노동조합 조직률이라든가 근무 환경이 많이 좀 조직률도 그렇고 근무 환경도 마- 매우 열악해요.
네네네. 아, 네.
그리고 또 가정 방문에 그 가족들이 있다 보니까 가족들이 대부분 어르신들한테 이런 저 성적인 문제라든가 많이 노출이 돼 있고, 그리고 어르신들을 중심으로 한 요양보호사 일을 그 가족, 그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까지를 같이 이제 일을 시키는 거예요.
아, 네. 네네네. 아, 네네. 음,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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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짬뽕을 해가지고 막 설거지, 청소 막 이런 식으로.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뭐 설거지라든가 이런 거 뭐, 뭐, 뭐 시장 보는 문제라든가, 물론 어르신들을 위한 시장 보는 것도 상관이 없는데 그것을 이제 가족이라는 그 가정이라는 그런 울타리 속에서 그들 같이 이제 일을 시켜버리는 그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환경에 노출이 돼 있고 혼자서 그렇게 대응하기가 많은 한계가 있는 거죠.
네네네네네. 그렇죠. 예. 그렇죠. 아, 네네네네네. 음, 음. 좀 경계가 좀 애매할 수 있고. 네네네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런, 그런 환경인데, 근데 그 요양보호사분들이 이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 이 국가 자격증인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따야 되는 건가요?
네.